안녕하세요, 사다리티비입니다. 마곡 오피스텔 사요? 말아요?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저도 한번 마곡 오피스텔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댓글에 보면은 마곡 얘기가 많아요. 마곡 어때요? 제가 마곡을 잘 다루지 않아서 아마 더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마곡은 어떻게 보시나요? 마곡나루역 쪽도 괜찮다. 발산역도 마곡, 마곡 쪽이죠. 양천향교 쪽은 어떻고, 어, 질문이 많이 들어요. 예전부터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 새로 살려는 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질문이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예전에 제가 아주 초창기에 영상에 마곡 오피스텔 지금 사면 안 되는 이유라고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게 있어요. 그거 잠깐 보고 가실게요.
마곡나루역은 제가 말한 입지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시월에 찍은 거예요. 보타닉 푸르지오를 다루는데 매물을 직접 보면서
전세가 지금 일억 구천에 올라와 있고 매매는 이억 천만 원. 이억 천만 원이니까 갭이 이천이라고 봐야겠죠. 이천이면 지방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이때만 해도 아파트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이천 갭이면 아파트가 낫다. 광명도 여기 다룹니다.
싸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신규 투자자가 작년부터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전세가가 이렇게 변동이 심한 이유는 주택임대사업자들 매물 때문입니다.
광명 얘기를 하면서 주임사 매물들 때문에 여기 안 나간다라는 내용을 제가 했었어요.
매매가도 이억 이천입니다. 이억 이천 정도면은 무갭으로
어, 그러면서 당산 해링턴 타워를 무갭으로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이천만 원이면 마곡을 살 게 아니라 다른 데 두 채, 세 채를 살 수 있는데 굳이 마곡을 갈 이유가 없다 라고 하는 내용의 영상이었어요. 지금은 어떤지 볼까요? 마곡나루역 하면은 보타닉 푸르지오가 대표적인 오피스텔입니다. 얘가 대장이에요. 지하철에 연결돼 있거든요. 저는 보통 면적순으로 보고요. 작은 평수 전세 일억 칠천, 매매 일억 팔천오백이에요. 아직도 갭이 좀 커요. 천오백 갭. 어, 작은 건 일억 팔천도 있고 뭐 천 갭, 천오백 갭인 거죠. 제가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실제로 이 정도 갭이 필요하더라고요. 이제 그 주택임대 사업자 매물들은 많이 빠졌어요. 여기 지금 이렇게 전세시대가 변동폭이 큰 이유가 요 밑에 것들은 다 주택임대 사업자예요. 이 금액이 지저분하잖아요. 일억 이천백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주택임대 사업자. 초창기 입주했던 분들이 싸게 들어가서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까 이렇게 낮게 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물건들은 이제 많이 좀 사라졌습니다. 이런 거는 전세 매물로 나오면은 바로 소진되는 귀한, 귀한 매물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마곡 쪽에 전화를 돌려봤어요.
예, 안녕하세요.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투자 좀 문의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예. 요즘 갭투자 많이 하죠.
네, 많이 하십니다.
어, 저거 전세 얼마 정도에 놓을 수 있어요? 그 정도 크면.
이거는 한 일억 칠천에서 칠천오백 선 정도?
아, 적어도 천만 원 갭은 되겠네요.
예, 예.
근데 제가 걱정되는 건 시세보다도 아- 임차인이 안 구해줄까 봐 걱정돼요.
예. 그렇긴 하죠. 요즘 제 갭투자가 좀 많습니다, 사실.
전세가 사십 개가 있더라고요.
전세가요?
<laughs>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만.
보타니까?
네.
예.
그래서 이거 내가 뭐 쌌다고 덥석 살 게 아니라 전세가 안 맞춰지면.
예, 그런 건, 그런 건 조금, 예, 있습니다. 그,
문의가 많이 와요? 전세, 그 매매 문의가?
많아요.
어, 언제, 언제부터 그랬어요?
요즘 갑자기 또 최근에 갑자기 지금 매매하겠다는 사람이 많이 생겼어요.
그 어쨌든 이제 작은 원룸 오피스텔 하려면 갭이 대충 얼마라고 봐야 돼요?
예. 천오백 봐야 돼요.
아, 벌써 그렇게 또 벌어졌나요?
예. 예, 예.
음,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타닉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갭 얼마면 살 수 있어요?
투자금 지금 이억 천에 전세, 전세는 일억 구천 들어있어요.
이천 개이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갭이 이천이고 전세를 맞추는데 요즘 전세가 조금 일억 구천에 잘 안 맞춰져요.
네.
그러니까 일억 팔천, 일억 팔천오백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니, 지금, 그래요? 아니, 전세 매물이 사십 개가 남아있더라고요.
대출 이자가 높아지다 보니까 예, 조금 일억 구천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그, 근데 투자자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나 봐요. 매물, 원래 오피스텔이 전세가 없는 상품인데,
예, 예. 맞아요. <laughs> 갭투자, 사장님처럼 갭투자를 해놓으시더라고요.
음, 이게 언제부터 그랬어요?
어, 뭐 계속 꾸준히 그랬었죠. 작년부터.
작년부터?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마곡 보타닉 푸르지오 오피스텔.
네네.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갭 투자를 저는 하고 싶은데, 저같이 문의 주는 사람이 많나요?
네. 예, 많으세요.
어, 언, 언제부터 그렇게 많았어요?
거래도 좀 많이 됐고요. 한 두세 달 전부터?
아, 그 주택임대사업자 그 주택수 빼준다 그때부터 그랬나 보다.
네. 그거를 떠나서 이쪽이 이제 좀 올라갈 게 이제 보이고, 이제 전세가는 높은데 매매가는 조금 저평가가 되어 있다 보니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어서.
음, 음, 음. 지금 저도 이제 사실 똑같은 입장이에요. 소액으로 투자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작은 원룸을 한다 치면 갭을, 그러니까 투자금이 얼마가 있어야 될까요?
네네. 네. 네. 지금은 한 이천에서 삼천 생각하셔야 돼요.
취득세 포함해서요?
아니요, 빼고요.
아이고, <laughs> 정말요?
어, 거래가 좀 많이 됐다고 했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가격이 올랐다기보다는 갭 차이가 적은 매물들이 많이 소진이 됐어요.
음, 예.
현재 이제 남아있는 건 그래도 한 이천 정도는 그 갭 차이를 보셔야지.
음, 제가 보니까 푸르지오에 전세 매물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많이 나왔어요.
이거 전세 뺄 수 있을까? 걱정되던데.
어, 전세 매물이 지금 조금 많다 보니까 한 보, 보수적으로 일억 구천 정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 삼천이 들어가는구나.
네, 맞아요.
그 어떻게 보실 때 전세 뺄 수 있어요? 일억 구천이면?
일억 구천이면 가능해요.
이억은 힘들고요.
그만큼의 이제 뭐 어떤 메리트가 있는 호실이어야지 이억이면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제 적은 금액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음.
음.
내용이 너무 길어질까봐 요쯤에서 끊고 잠깐 제가 네이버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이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를 보면은 전세가 서른여덟 개가 나와 있어요. 중복 매물 빼고거든요. 매매는 육십삼 개. 그나마 다행인 건 매매보다 전세 개수가 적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세 매물을 보면은 이만큼의 투자자가 들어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매매에 있던 게 전세로 하나씩 옮겨가면서 갭 투자가 되는 거거든요. 매매가 하나 줄고 전세가 하나 늘고, 그러니까 지금 갭 투자가 서른여덟 개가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데는 나중에 팔고 나올 때도 경쟁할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마곡 럭스나인도 비슷해요. 괜-, 여긴 갭이 되게 적어요. 오백 갭이면 하겠더라고요. 괜찮은 오피스텔이고, 강남역 센트럴 푸르지오 시티 잠깐 보면은 매매가 서른여섯 개, 전세가 열여섯 개. 전세가 또 소진이 됐네요. 소화가 되네요, 여기는. 그러니까 제가 강남역을 보여드린 이유는 마곡 천오백, 이천 갭을 할 바에는 강남역에 매매가 삼억인데 천오백 갭인 게 있어요. 천 갭. 이런 걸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 마곡의 수요는 한정되어 있으나 강남의 수요는 많으니까. 제가 강남에 투자 안 하는 이유가 전세 매물이 너무 많아서 갭 맞추기 어려울 거랑 나중에 매도하기 힘들까봐 그래서 매수를 안 하는 겁니다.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꾸역꾸역 이렇게 소진이 되는 거 보니까 강남역이 어, 파워가 대단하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 영상 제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마곡 오피스텔도 오르고 있다. 현재 지금 진행 중이다. 그러나 투자자가 정말 많이 들어와서 전세 빼기 힘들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매도하기 힘들 것 같다. 이천오백 갭이면 강남역이나 다른 데 할 곳이 많다. 그래서 굳이 지금 마곡 오피스텔을 사야 하나 이런 생각이 좀 든다. 왜냐면 이천오백 갭이면은 솔직히 다른 지역 가면 다섯 개 살 수 있거든요. 물론 취득세는 별도지만. 그래서 지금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굳이 팔 필요는 없고요. 지금 사고 계신 분들은 뭐 자기 취향이 마곡이면은 사셔도 되고, 그게 아니면 저는 투자 수익률을 봤을 때는 다른 지역, 뭐 강남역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곡보다는 강남역이 아무래도 갭이 똑같다면 거길 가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절대 마곡 오피스텔 안 좋다고 하는 얘기 아니고요. 저도 마곡 오피스텔 살려고 알아본 거예요. 알아보면서 느낀 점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